자, 이제 여러 가지 방정식 공부해보자. 여러 가지 방정식. 자, 이제 그 첫 번째 개념이 3, 4차 방정식 풀인데, 얘는 이미 우리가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방정식에서 는제로가 없으면 그냥 다항식이잖아. 이 다항식에서 이미 다 배웠던 거야. 다시 말해서 3, 4차 방정식은 다 인수분해해서 푼다. 알겠지? 인수분해. 3차식 이상은 인수분해를 하는데 인수정리를 쓴다. 지금 여기는 인수분해 공식을 쓴다고 나와 있는데 인수정리를 쓴다. 인수정리. 지금 이 페이지 같은 경우는 인수분해 공식을 이용해서 바로 풀 수 있는 것들이야. 그리고 너희들이 가장 많이 만나는 방정식의 일종 중에 하나야. 얘가. 가장 간단한 것부터 한번 풀어봅시다. 얘는 간단하니까 얘네들 다 풀자 그냥. 중요한 거는 선생님이 푼 거 필기하지 말고 본 다음에 아 저렇게 하는 거네 하고 내가 풀어봐야 돼. 직접. 내가 직접 풀어봐야 그게 자기 있게 되는 거야. 알겠지? 자, 그럼 얘는 x세제곱 마이너스 2의 세제곱은 0 이렇게 되는 거잖아. 이렇게. 굳이 그리고 어느 정도 훈련이 되어 있으면 굳이 이렇게 안 바꿔도 되지. 그러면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 그 인수분해 하는 거랑 똑같은 거야. 그러면은 1차식 x 마이너스 2가 있겠고 여기 2차식이 올 거야. 그 다음에 앞에 있는 요거 기준으로 해서 여기에 뭐가 오지?
X제곱.
앞에 거 제곱 곱해서 부호 바꾸고 뒤에 거 제곱 얘가 이렇게 딱 오는 거지. 그럼 여기서는 일단 x는 2 나오겠고 2 또는 x는 자 여기서는 이제 근의 공식이 나와야겠지. 짝수 공식. a분의니까 1분의 마이너스 b 반 마이너스 b 반 마이너스 b 반 풀마 루트 b 반 제곱 1 마이너스 ac 마이너스 3이 되지. 그러면 마이너스 1 풀마 루트 3i 이런 식으로 세 개가 나온다. 그러니까 3차 방정식 풀었으니까 3차 방정식 풀었으니까 세 개가 나온다. 근이. 자, 얘 봅시다. 얘는 일단 1의 세제곱이잖아. 그럼 x 플러스 1 되겠고 앞에 거 제곱 곱해서 부호 바꾸고 뒤에 거 제곱. 이게 다 어디서 배운 거다? 고차식 인수분해에서 다 배웠던 거다. 자, 그럼 여기서 x는 마이너스 1 나오겠고 이렇게. 또는 자, x는 2분의 마이너스 b 1 풀마 루트 b제곱 1 마이너스 4ac 얘도 마이너스 3이네. 그러면 루트 3i 이런 식으로 구해주면 된다. 자, 얘 같은 경우는 지금 3차 방정식인데 인수분해를 한다고 하면은 <clears throat> 인수분해 가장 기본이 공통인수야. 그러니까 인수분해를 해서 문제를 풀어야 되는 거. 그 문제들은 무조건 공통인수를 빼내야 된다. 그래서 선생님 목소리 톤이 지금 보통 이렇게 아! 고음과 저음이 이게 나와야 되는데 높낮이가 낮아. 그러다 보면 졸릴 수가 있거든. 집중해서 잘 들어야 돼. 자, x 이렇게 되겠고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에 이렇게 얘는 근의 공식이 안 넣어도 되겠네. 인수분해 되네 바로. 그러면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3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그럼 x는 마이너스 1, 0, 3 뭐 이런 식으로 세 개가 나오겠다. 잠깐만. 맞게 풀었지 지금? 맞게 풀었지?
네.
여기 있는 거랑 좀 다르네. 아, 다른 거구나. 아니다, 아니다. 자, 그 다음 봅시다. 자, 얘네들 한번 봅시다. 다 쉬운 것들이야, 쉬운 것들. 자, 얘는 이제 x의 4제곱이고 얘는 2의 4제곱이야, 이렇게. 4제곱, 4제곱이니까 x제곱 플러스 2의 제곱 4하고 x제곱 마이너스 4하고 이렇게. 이렇게 인수분해 되지. 그럼 여기서 x가 나오잖아. 플러스 마이너스 2i. 왜? 제곱해서 마이너스 4가 돼야 되니까. 그 다음 여기서는 플러스 마이너스 2가 나오겠지. 뭐 이런 식으로. 뭐 얘 같은 경우는 x제곱 플러스 9하고 x제곱 마이너스 9니까 뭐 얘는 쉽네. X는 플러스 마이너스 3i 나오겠고 플러스 마이너스 3 나오겠고. 자, 얘 같은 경우는 x제곱으로 공통인수 빼낼 수 있지. 이렇게 돼서 얘 같은 경우는 또 인수분해가 또 되잖아. X 플러스 2하고 x 마이너스 1하고 이렇게. 그럼 x는 0 나오겠고 1 나오겠고 마이너스 2 나오겠고 이렇게 총 3개. 0은 이제 중근으로 나오겠지 이렇게. 자, 그러면 이 페이지 선생님 풀어줬던 문제들 다시 한번 풀어봅시다. 자, 이제 두 번째 치환을 이용한 4차 방정식 풀이. 자, 공통 부분이 보이면 치환한다. 뭐 얘 같은 거 이렇게 3-1번, 뭐 3-2번, 3-3번 이렇게 뭐 어렵진 않다. 자, 일단 요거 같은 경우는 얘를 치환, 뭐 a로 치환해보자. A 제곱 마이너스 a는 2다. 넘겨봐. 인수분해 되지. 자, 그러면 a는 마이너스 1 또는 뭐 a는 2. 근데 a가 x제곱 플러스 1이잖아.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럼 x제곱이 마이너스 2 또는 x제곱이 1이 되지. 그럼 여기서 x는 제곱해서 마이너스 2가 되는 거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i 이렇게. 여기서는 x는 플러스 마이너스 1 나오겠지 이렇게. 자, 이렇게 치환해서 하는 방법이 있고, 뭐 얘도 똑같겠지, 그치? 치환해서 하는 거. 그럼 요거만 보자, 요거. 자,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이런 형태로 바꿔줘야 돼. 그럼 어떻게 할 거냐면 1차식이 4개가 곱해져 있는데 1차식은 2개가 이렇게 곱할 때 x 플러스 a랑 x 플러스 b를 곱할 때 얘는 2차식이 되는데 그때 1차항의 계수를 상수항의 합이 결정을 해, 이렇게. 그러니까 1차항의 계수의 합이 같은 것끼리 짝지어서 한다. 요렇게 짝짓고 요렇게 짝지어가지고. 자, 그러면 요 놈하고 요 놈을 짝지어보고 요 놈하고 요 놈을 짝지어서 한번 해보자, 이렇게. 자, 그럼 얘는 더하는 거 x니까 마이너스 2x겠지, 이렇게. 더하는 거 마이너스 2x겠지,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치환하는 거지. a-3, a-8 해가지고. 그러면 a제곱 마이너스 11a 24에서 36을 빼니까 뭐야? 마이너스 12? 그러면 인수분해가 되겠고 이렇게 되겠고, 자, 이제 a가 대입해보자 여기다 이제 a 자리에다가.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하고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2 그냥 이런 식으로. 그럼 여기서는 x는 1이 나오겠고, 얘 또 인수분해하자. 자, 얘가 이제 x 마이너스 1의 제곱이겠고 얘는 x 플러스 2하고 x 마이너스 6이 되지 이렇게. 아니구나. 안 되네 얘는. 얘는 더 이상 안 되네. 인수분해 되니 얘?
뭐요? 안 돼요.
안 되는 거 같지?
네.
얘 더 이상 안 되는 거 같지? 그치? 그럼 얘는 근의 공식 넣어야겠네. 자, 여기서 x는 1 중근 나오겠고 또는 x는 근의 공식 넣어보자. A분의니까 1분의 마이너스 b 반 풀마루트 b 반 제곱 1 마이너스 ac. 그럼 13 되겠네, 13. 그래서 이렇게 총 3개가 나온다 얘는. 이런 식으로 풀어줄 수가 있다. 자, 그 다음 그래서 치환해서 풀자. 얘도 결국에 얘네들이랑 같은 모양이다. 자, 얘 같은 경우는 따라 풀기 문제가 더 어렵네. 아까랑 비슷한 패턴이겠다. 풀어주는 게. 얘 같은 경우는 자, 복 2차 식으로 배웠었지. 여기서 이제 복 2차 방정식이겠지. 이제. 두 가지 형태가 있다고. 합과 곱을 이용해서 그냥 바로 할 수 있는 거. 얘 같은 경우 합해서 마이너스 5 곱해서 6이 되는 거. 마이너스 2하고 마이너스 3이잖아. 이런 식으로. 그럼 x제곱이 2 또는 x제곱이 3이 되니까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 뭐 이런 식으로 구해주면 되는 거. 되게 쉬운 거지. 얘도 그런 거야. 더해서 마이너스 4 곱해서 마이너스 10이 되는 거. 2하고 마이너스 6이 되잖아. 얘는 쉬운 거고 이제. 얘가 그렇게 안 되지. 얘가. 그래서 그렇게 안 되는 것들은 얘를 2차 항을 두 개로 분리해서 제곱차 제곱 꼴로 변형을 해야 돼. 이거를 직접 해본 사람은 뭔 말인지 알겠지만 익숙하지 않은 사람은 뭔 말인지 모르겠지, 그치? 뭔 말이냐면 여기 마이너스 8x제곱을 두 개로 쪼개는 거야. 두 개로. 그래서 그 두 개를 쪼개기 위해서 선생님이 얘기했던 게 상수항하고 대화를 하라고 했잖아. 그치? 뭘 제곱했니? 따라해봅시다. 4야 4야.
4야 4야.
뭘 제곱했니?
물제곱.
그럼 2를 제곱했지. 2. 그치? 2. 자, 그러면 두 배 해. 다시 두 배 해.
네.
두 배하면 뭐야? 이제 4지, 4. 그럼 얘가 4x제곱이 된다는 거지. x 4제곱이 있고 얘가 4x제곱이 되는 거고 이렇게. 지훈인가 너가? 뭔 말인지 하겠다. 들었던 사람은 이해가 되겠지만 중간에 들어온 사람은. 자, 이게 플러스 4고 얘가 결과적으로 제곱차 제곱 꼴로 만들려고 했으니까 얘가 반드시 마이너스여야 돼. 그럼 여기가 플러스가 될 수도 있고 마이너스가 될 수 있어. 여기는 반드시 마이너스여야 돼. 왜? 그래야 제곱차 제곱 꼴이 바뀌니까. 그럼 여기가 플러스 4라고 하면 여기가 마이너스 12x 제곱이 되어야 마이너스 8x 제곱이 되지. 그러니까 여기가 마이너스여야 된다고. 그래서 마이너스 4x 제곱 하면 원래 거랑 똑같지. 그럼 요거 전체가 x제곱 마이너스 2의 제곱이 되고 2x의 제곱이 되는 거지, 이렇게. 그래서 제곱차 제곱이 된 거고 인수분해가 되겠지, 이제.
요거에다가 2x 더한 거, 여기에다 2x 뺀 거. 그럼 이제 내림차순 정리해주면 이런 모양이 되는 거고, 얘를 이제 근의 공식에 넣어가지고 해주면 되는 거야. 자, 그러면 x는 a분의 1분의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풀마 루트 b 반제곱 요거 1 제곱 1 마이너스 ac 1 마이너스 ac야. 그럼 3이지, 3. 그죠? 그럼 여기서는 얘는 뭘로 나오겠어? 여기가 1로 바뀌는 거밖에 없지. 왜? 여기가 똑같잖아 지금 상수항이. 그럼 1 풀마 루트 3 뭐 이런 식으로 나오겠네. 이해됐니 얘들아?
네.
자, 요게 조금 이제 어려운 거지, 그치? 자, 그러면 여기에 해당하는 문제가 또 일단 요 페이지 풀어야 되고, 지금 4-2번에 2번이 좀 어렵잖아. 얘네들을 좀 반복해서 풀어야 되거든. 여기 보다 보면 나올 것 같긴 한데, 어? 여기 나오려나? 어딘가에 나올 것 같아요. 얘도 안 그러네. 아, 요거네, 요거. 풀 때 요 9번도 풀어보자. 여기. 이 9번이 방금 전에 풀었던 그 유형이야. 뭘 제곱했니? 그 유형. 알겠지? 풀어봅시다. 자, 인수정리를 이용한 그 고차방정식 풀이를 봅시다. 자, 일단은 다 풀어보자. 인수정리라는 걸 써야 돼. 근데 또 인수정리하면 또 뭐라고 이게 뭔지를 정확히 얘기를 못 하겠잖아. 그러면 선생님이 얘기해줬던 거를 암기하는 게 가장 좋아. 일단 뭔가가 어려워. 그럼 어려우면 그게 쉬워질 때까지 뭔가를 해야 될 거 아니야. 그거의 가장 기본은 암기다. 그래서 인수정리하면 두 가지라고 했지. 첫 번째, x-2로 나눠 떨어진다. 또는 x-가 인수다. 그러면 그 식에다가 2를 대입하면 0이 나온다는 거지. 그런 게 있었고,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인수분해를 하려면 인수를 찾아야 되는 말이야. 인수분해라는 것은 두 개 이상의 다항식의 곱으로 나타내야 되니까 그 인수를 찾아야 돼. 인수를 찾기 위해서 인수정리를 쓰는 건데, 이번에는 어떤 알파라는 값을 대입해서 그 식이 0이 나왔어. 그러면 걔는 x-알파를 인수로 갖는 거지. 그래서 대입하는 숫자가 거의 80% 확률로 4개 중에 하나라고 했잖아. 1, 마이너스 1, 2, 마이너스 2, 4개 중에 하나. 그러면 요 식에다가 1을 대입하면 0이 안 나오잖아. 일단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0이 나오네. 그러면 마이너스 1을 대입해서 0이 나왔으니까 얘는 x 플러스 1이라는 인수가 있겠지. 얘는 x 플러스 1이라는 인수가 있는 거야. 여기에 3차식이 올 거고, 4차식 이상은 반드시 조립제법을 써야 돼요. 그럼 니은 이렇게 해보자. 니은 이렇게 해보고 1, 4차는 1, 3차, 2차가 없잖아. 그럼 0으로 반드시 써줘야 돼. 이렇게. 그 다음 1차 상수항 이렇게 해주고 마이너스 1을 넣었을 때 빵이 나오니까 내려와 곱해져서 올라가 더해져서 내려와 곱해져서 올라가 더해져서 내려와 곱해져서 올라가 더해져서 내려와 곱해져서 올라가 더해져서 내려와 이렇게. 그럼 얘가 이제 4차식, 3차식이 되겠지. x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6 이렇게. 여기다가도 이제 대입을 하는데 아까 1 대입해서 안 됐으니까 여기다 1을 대입해도 또 안 되는 거야. 그럼 여기다 또 마이너스 1 대입해도 안 될 것 같아. 딱 봐도. 그치? 그러면 2 대입해보자. 2. 2 대입해보면 8 빼기 4 더하기 2 빼기 6 하면 되네. 0이 되네. 그럼 2를 대입해서 0이 나오니까 이 식은 x-2라는 인수가 있는 거지. 자, 그러면 x-2라는 인수가 있다. 그리고 여기에 2차 항이 나온다 이거지. 근데 얘는 조립제법을 안 써도 된다고. 자, 어떻게? 얘랑 얘랑 곱해서 얘가 만들어지니까 여기는 2차 항이 올 거고 그 2차 항의 계수는 1이겠지. x제곱이겠지. 그 다음 상수항 마이너스 2와 여기 상수항을 곱해서 얘가 되는 거니까 여기는 플러스 3일 거라고 이렇게. 플러스 3. 자, 그 다음에 2차 항의 계수를 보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1이야. 2차 항은 얘랑 얘 곱했을 때하고 요놈하고 얘 곱했을 때가 딱 생기는 거지 이렇게. 자, 얘가 마이너스 2니까 요렇게 곱했을 때 플러스 1이 돼야지. 그래야 마이너스 1이 되지. 그래서 여기가 플러스 x라 이거지. 플러스 x. 플러스 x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 이제 x값이 나오겠네. 이제 x는 마이너스 1 또는 2 또는 2분의 마이너스 b 마이너스 1 풀마 루트 요거 제곱 1 마이너스 ac 그럼 마이너스 2가 되잖아. 그래서 루트 2i 이런 식으로 구해주면 된다. 그지? 이렇게. 자, 얘 같은 경우는 또 1 대입하면 0이 나오지. 1. 그러면 1 대입하면 0이 나와. 여기에 2차 오겠지. 여기에 상수항 상수항 곱해서 얘 나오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1이고 이렇게. 얘랑 얘 곱해서 마이너스 x제곱이야. x랑 곱해서 마이너스 3이 나와야 마이너스 4가 되겠지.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 3이다. 3x다 이렇게. 그럼 x는 1 또는 2분의 3 풀마 루트 9 마이너스 ac 그러면 10이 되겠네. 10. 이런 식으로 찾으면 되겠다. 자, 얘 같은 경우는 뭘 대입해야 될까?
1 대입하면 0이 나오지? 1. 맞나? 1 대입하면 이렇게 없어지고 4가 되고 빼기 4가 돼서 없어지지. 그러면 x-1이라는 인수가 있고 여기는 3창이 나오는 거야, 이렇게. 자, 그리고 여기 1, 2, 마이너스 4, 마이너스 2, 3 이렇게. 자, 그러면 이제 1이 되겠고 내려와, 곱해져서 올라가, 더해져서 내려와, 곱해져서 올라가, 더해져서 내려와, 곱해져서 올라가, 더해져서 내려와, 곱해져서 올라가, 더해져서 내려와. 없어지겠네, 이렇게. 여기가 x 세제곱 플러스 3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3이다 이거지. 그럼 여기에 또 1 대입하면 0이 나오지. 1. 1 대입하면 0이 나오니까 x 마이너스 1이 있겠고 여기에 2창이 올 거야, 이렇게. 자, 여기 x제곱이겠고 이렇게 마이너스 x제곱이야. 여기는 플러스 3x제곱이고 그럼 x랑 얘 곱해서 4x제곱이 돼야지. 그러면 플러스 4x고 여기 마이너스 1하고 여기 상수 곱한 게 여기 마이너스 3이 되니까 여기는 플러스 3이죠. 이렇게. 맞나?
음,
맞죠? 자, 그러면 얘가 x 마이너스 1의 제곱이고 x 마이너스 1의 제곱, 얘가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3이니까 x 플러스 3이니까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 1 이렇게 나오겠네요. 답 맞니 얘들아?
네, 맞아요.
아, 맞아? 다행이네요. 자, 그 다음. 그래서 핵심은 뭐야? 대입해서 0 나는 걸 찾아라. 4차식 이상은 조립제법을 쓰는 게 편하고 3차식은 아까 그 전개 원리를 이용하는 게 편하다. 얘는 좀 쉬울 것 같아. 자, 얘는 요것만 풉시다. 6-1번만. 별로 안 어려울 것 같으니까 한 근이 1이니까 x에다 1을 대입해. 그럼 a는 마이너스 1이겠네. 그럼 여기에 아까 1 대입해서 0이 나왔으니까 x 마이너스 1이 있겠고 여기에 2창이 오는데 x제곱 되겠고 상수항 곱해서 마이너스 2니까 플러스 2고 마이너스 x제곱이야. 플러스 3x제곱이 되어야 플러스 2x제곱이 되지. 여기는 플러스 3x. 그러면 x 플러스 1, x 플러스 2니까 나머지 두 근이, 나머지 두 근 구하라고 했잖아. 그럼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이런 식으로 되겠네. 나머지 옆에 있는 문제도 이렇게 어려운 것 같진 않으니까 풀어봅시다. 그 페이지 문제. 그리고 이 페이지 풀고, 여기 문제들이 좀 많이 있거든. 여기 88페이지도 풀고, 88페이지 풀어라.
지금 요 페이지 안 했고요, 아직. 그러니까 요 페이지 다 풀고 86페이지 다 풀고 88페이지도 다 풀어봅시다. 시작. 자, 이제 연립 2차 방정식 봅시다. 자, 두 가지 형태가 있어. 1차식과 2차식이 있는데 일단 연립방정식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연립방정식 뭐 2차 방정식이든 1차 방정식이든 얘는 미지수를 소거한다. 미지수가 한 개면 그냥 풀면 되잖아. 그지? 미지수가 두 개 이상이면 미지수를 하나 없애는 거야. 우리가 중학교 2학년 때 배웠던 것 중에는 가감법, 더하거나 빼가지고 뭐 x나 y 미지수 없애는 거 그렇게 하거나 아니면 대입법을 써가지고 미지수를 없애든가 이런 식으로 미지수를 소거하는 게 목적이다. 미지수를 소거하면 미지수가 한 개가 남아. 그러면 풀 수가 있다는 거야. 그러면 1차식과 2차식 있잖아. 그러면 1차식을 2차식에 대입하는 순간 미지수가 소거가 돼. 그럼 풀리는 거야 그냥. 자, 그 다음 2차식과 2차식이 나오잖아. 그럼 둘 중에 하나가 반드시 인수분해가 되게 돼 있어. 그러면 인수분해가 되면 1차식 두 개가 이렇게 생기는 거지. 이렇게 1차식, 이렇게 1차식 생기는 거잖아. 그걸 다시 또 대입하면 된다 이거지. 오케이? 자, 연립 2차 방정식은 미지수를 소거하면 끝난다. 1차식과 2차식이 있으면 1차식을 2차식에다 대입하는 순간 미지수가 소거된다. 없어진다, 하나가. 그 다음 2차식과 2차식이 있으면 거기서 인수분해 되는 놈이 반드시 있다. 인수분해를 하면 1차식이 두 개가 생기는데 그 1차식을 대입하는 순간 또 미지수가 소거가 된다. 자, 봅시다. 이제 얘는 뭐 문제가 여러 개 있지만 어차피 계산 문제니까 한 문제씩만 풀어줄게 그냥. 자, 보겠습니다. 자, 얘는 대입법을 쓰는 게 낫겠지. X 대신에 2y 플러스 5라고 하고 이걸 여기다가 대입하는 거지. 대입. 1차식을 2차식에 대입. 그럼 x 대신에 2y 플러스 5를 대입한 거야. 이렇게. 이렇게. 이거 제곱하면 4y제곱, y제곱이니까 5y제곱이고 곱해서 2배 하면 20y가 되는 거고. 이렇게 25인데 넘어가니까 15가 되겠지. 이렇게. 그러면 5로 나눠봐.
이렇게 되지. 인수분해가 되겠고요. 이렇게. 그럼 y 값이 두 개가 나온단 말이야. 이렇게. 자, 첫 번째 y가 마이너스 1이야. Y가 마이너스 1. 여기다 대입해봐. X는 3이겠네. 두 번째 y가 마이너스 3이야. 마이너스 3을 여기다 대입해봐. 그럼 x는 마이너스 1이겠네. 그러면 답이 두 쌍이 나오는 거지. 3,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 뭐 이런 식으로 구해주면 되겠다. 그래서 1차식과 2차식이다. 그러면 1차식을 2차식에 대입해서 미지수를 소거하자. 자, 그 다음. 자, 여기도 이제 다 같은 문제야. 같은 문제. 자, 2차식과 2차식이 나온다 이거야. 그러면 위에 거랑 밑에 거랑 어떤 게 인수분해 되겠어? 당연히 위에 거지. 인수분해가 된다는 것은 인수분해해서 여기가 반드시 0이어야 돼. 0. 곱해서 0. 곱해서 0 되려면 얘가 0이거나 얘가 0인 거니까 1차식 두 개가 0이 되는 게 나오는 거지. 그걸 이용해서 하는 거야. 자, 그러면 첫 번째 요놈 x 빼기 3y랑 x 더하기 y로 인수분해가 되지, 이렇게. 자, 그러면 여기서 첫 번째 y가 x가 3y니까 y가 3분의 1x, y 대신에 3분의 1x를 여기다 대입하면 안 되고 밑에다 대입하는 거야. 대입해보자. 그럼 x제곱 3 곱하기 3분의 1x의 제곱은 12다 이거지. 자, 그럼 얘가 9분의 1x 제곱이고 3으로 약분하면 3분의 1x 제곱이야. X제곱 더하니까 3분의 4x제곱. 그게 12. 그럼 x제곱은 9가 되겠지. 9. 9. 그럼 x는 플러스 마이너스 3이니까 x가 3이면 y는 1이겠고 x가 마이너스 3이면 y는 마이너스 1이겠지. 이렇게. 여기서 일단 두 쌍 나오는 거고. 자, 두 번째 여기서 y는 마이너스 x가 나올 거야. 이렇게 마이너스 x. 그거를 다시 또 요 두 번째 식에다 니은에다 대입하는 거지. 그럼 x제곱 3x제곱이 되겠지. 똑같이. 자, 그럼 4x제곱은 10이고 x제곱은 3이니까 x가 루트 3이면 y는 마이너스 루트 3, x가 마이너스 루트 3이면 y는 플러스 루트 3, 이런 식으로 된다 이거지. 자, 이제 책 보다 보면 우리 책에는 지금 안 나와 있는데 이런 말들이 나와요.
복호, 동순. 뭐 해설지 보면 뭐 이런 말들 나와. 중복된 부호는 같은 순서를 따릅니다. 이거야. 그럼 얘를 이렇게 쓸 수도 있다고. 얘를 이렇게 쓰기도 한다고. x는 플러스 마이너스 3, y는 플러스 마이너스 1 하고 여기다가 복, 호, 동순 이런 말을 쓰기도 해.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 y는 마이너스 플러스 루트 3 하고 또 여기다가 복, 호, 동순 이렇게 쓴다고. 이게 무슨 말이냐면 x가 플러스 3일 때 y는 플러스 1이다. x가 마이너스 3일 때 y는 마이너스 1이다. 이거지. 같은 순서대로 한다 이거지. 이렇게. 이렇게. 자, 그리고 얘는 x가 플러스 루트 3일 때 마이너스 루트 3 위에 거 그대로 x가 마이너스 루트 3일 때 y는 플러스 루트 3 이런 식으로 해서 복호 동순인 말을 쓰기도 한다. 뭐 이렇게 써도 되고 이렇게 아니면 이렇게 쓰고 여기다 복호 동순을 쓰기도 하고 이런 표현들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우리 책에는 없지만. 자, 그러면 이제 나머지 문제들 쭉 다 풀어봅시다.